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컴백을 앞둔 영재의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에 앞서 영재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영재의 본명은 유영재이고요. 이천십이 년 비에이피라는 그룹으로 데뷔해 이천십구 년 해체하여 솔로의 길을 걸었는데요. 제가 어제는 같은 그룹이었던 대현의 소식을 전해드리지 않았습니까? 오늘은 영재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제가 그만큼 비에이피를 굉장히 좋아했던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응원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지난 팔월 디모스트 엔터테인먼트와 전속 계약 소식을 알리며 솔로로 우뚝 선 영재는 케이비에스 드라마인 구십구억의 여자에서 김성 역을 맡아 연기력을 뽐냈으며 지난 사월 첫 번째 미니앨범 Fancy를 통해 솔로 가수로 대중들에게 모습을 비췄습니다. 개인적으로 노래를 잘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뿐만이 아니라 티비조선 뉴트로 감성 음악여행 동네 앨범에서 인천을 방문하여 버스킹을 하는 방송에서 권혁수와 함께 현실 동네 친구로 영재가 등장하면서 캔디 노래를 부르며 화제가 되었던 바 있습니다. 지난 십일일 BAP 정대현과 같은 멤버이던 영재 역시 두 번째 미니 앨범인 온앤온을 발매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소속사는 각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영재의 새 앨범 발매 일정을 알리고 컴백 티저를 공개했습니다. 해당 이미지에서 영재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공간을 배경으로 우두커니 의자에 앉아있는 모습과 더불어 이십이일 컴백을 알리는 문구와 미니 이 집 앨범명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특히 영재의 몽환적이고 시크한 분위기는 새 앨범 컨셉으로 대중들에게 궁금증을 자아내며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번 새 앨범으로 오 개월 만에 두 번째 홀로서기에 나서며 본격적인 활동에 대중들은 기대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저 역시도 기대가 너무 많이 되고요. 영재의 미니 이 집 온앤온은 오는 이십이일 오후 여섯 시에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된다고 밝혔으며 오는 십오일 각 온라인 음반 매장을 통해 앨범 예약 판매가 시작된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를 본 대중들은 기대 기대 너무 행복해요. 우리 영재 화이팅! 빨리 보고 싶어요. 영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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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보게 해주세요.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디모스트 엔터테인먼트를 믿고 함께 하기로 결정한 영재에게 고마움을 전한다며 앞으로 영재의 음악 활동을 전폭적으로 지원함은 물론 그가 가진 무궁무진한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다방면으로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이다. 솔로 아티스트로서 제이 막을 시작하는 영재에게 많은 기대와 응원 부탁드린다 라고 밝힌 바 있었는데요. 추후에 많은 프로그램에서 그의 모습을 자주 봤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재 화이팅! 가수 영재의 소식이 이슈가 돼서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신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